알아서 해라, 뭐 이런 결론이 나는 것 같아요. 백내장 수술을 하기 전에 끊어야 되는 약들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는 종류의 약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아스피린 같은 걸로 대표되는 피를 좀 묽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진 약들인데요.
음...
항혈전제, 항응고제, 항혈소판제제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표현을 하는데, 그러한 약들을 보통 일반적으로는 수술 전에 한 일주일이나 뭐 일정 기간 동안 중단을 한 후에 수술을 하는 거를 저희들이 보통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이런 약들을 끊기가 곤란하다 하는 환자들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원장님 어떻게 수술 진행을 하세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결국 환자의 상태를 따져봐야겠죠. 그 환자의 주치의분들, 내과나 신경과 의사분들의 입장도 이해가 되는데, 어 이걸 누구 어떻게 책임지고 끊어라, 영향이 없는 그냥 뭐 영양제처럼 또는 몸을 건강을 유지 차원에서 드실 수도 있지만, 뭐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있으셨거나 이런 분들은 혈관을 아주 피를 묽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잠시라도 그런 약을 끊는 게 상당히 그분 주치의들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신경과 학회나 이런 데서는 아, 이런 백내장 수술에서는 그 약을 끊을 필요 없다, 이렇게 한 가이드라인도 있어요.
아, 네.
근데 그 가이드라인은 신경과 의사의 입장인 거고, 아, 안과 의사는 그런 가이드라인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안과 의사 입장에서는 끊을수록 좋은 거죠.
네.
저도 환자분 눈 상태를 많이 파악해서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좀 가벼운 경우에는 제가 충분히 출혈을 최소화시켜서 수술할 수 있다면 그 약을 안 끊고 어쩔 수 없는 경우에는 진행할 수 있지만, 아주 위험한 경우에는 다시 한번 그 주치의랑 상의를 하거나, 또는 환자분의 몸 상태가 좀 좋아질 때까지, 그래서 약을 조금 그 기존의 그 항혈전제나 항응고제를 줄일 수 있을 때까지 조금 수술을 미루기도 합니다.
저도 한번 찾아봤거든요. 안과 의사로서의 무슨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을지. 그래서 찾아봤는데 정말 말씀처럼 뚜렷한 가이드라인은 나와 있지가 않더라고요. 미국 의사협회 에이에이오의 가이드라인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길래 한번 들여다봤는데 사실 결론을 보니까 어, 별게 없어요. 그냥 환자분들의 출혈 가능성이 어떤지를 먼저 평가를 하고 그 출혈 가능성의 정도에 따라서 의사랑 환자가 상의해서 결정해라. <laughs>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laughs> 그죠?
되게 <laughs> 정답이지만 누구나 할 수 있는 대답이라서 아, 이런 영양가 없는 가이드라인도 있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드시고 처방을 받으신 내과 또는 신경과 이런 관련과 선생님들께 환자분께서 이거를 일주일 정도 중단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먼저 여쭤보도록 의뢰를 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정답. <laughs> 네.
만약에 거기서 안 된다라고 의견을 주시면 그냥 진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백내장 수술이 피가 많이 나는 수술은 또 아니긴 하니까 이거를 절대 끊어야 된다라고 또 강력하게 주장할 수 없는 그런 입장도 사실 있는 것 같고요. 근데 또 뭐 어떤 분들은 무혈 수술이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피가 또 아예 안 나는 수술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네.
결막에서도 출혈이 꽤 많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눈 안에서도 홍채나 이런 쪽은 혈관이 엄청 많이 분포되어 있는 그런 조직이기 때문에 조금만 상처 나도 피가 또 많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피가 좀 심해지면은 수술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원론적으로는 끊고 할 수 있으면 끊고 할 수 있는 게 좋은데 결국은 이제 그런 상황을 잘 고려해서 <laughs> 알아서 해라 뭐 이런 결론이 나는 것 같아요.
가이드라인을 저도 좀 찾아보니까 별로 마땅한 게 없어서 의사들은 어떻게 하는가 그래 봤더니 그것도 역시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케바케죠.
그래서 그때마다 다른데 이제 제가 이제 제일 걱정하는 건 수술을 했을 때 이게 백내장 수술 자체로 끝나지 않고 이 차적인 유리체 수술이나 이런 공막 고정술 같이 그 수술 범위가 확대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 그 백업을 해주는 의사가 어?
음.
이거 안 끊어서 수술할 수 없어, 이렇게 될 때가 제일 곤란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망막 의사들을 물어보면 망막 의사 중에도 꽤 아스피린을 안 끊고 수술한 의사도 있고요.
음.
또 아주 응급일 경우에는 혈액 응고제를 드시는 상태에서도 나는 수술을 하고 있다. 물론 이제 위험성은 좀 올라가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알게 되면서 저도 좀 아스피린이나 혈액 응고제에 대해서 느슨한 그런 입장을 좀 가지게 됐어요.
음.
요즘은 전 개인적으로는 아스피린은 안 끊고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의사마다 또 그런 약간의 그 입장이 다를 수가 있고, 또 환자의 눈 상태, 아주 고위험군이라면 좀 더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꼭 끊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또 좀 끊고 수술을 하는 것이 수술 과정이나 결과에 좀 더 도움이 될 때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꼭 어떤 쪽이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또 의사와 상의를 통해서 최선의 방법을 찾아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